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사람이 좋아서 하는 캡틴 따거입니다. 저는 현재 인천공항에 있습니다. 여행을 다녀오면은 남는 게 많습니다. 여행에서의 추억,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도 많이 남는데요. 그리고 또 동전. 다음 여행지에 갈 때 똑같이 가져가서 써야지 라고 생각은 하는데 막상 까먹기도 하고 잘 가져가지 못합니다. 이 안 쓰는 동전들을 정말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곳을 제가 찾았습니다. 짐 정리 좀 해봅시다. 아, 여기도 있네, 동전이 또. 꼭 이렇게 동전들이 남아요. 항상 여기다가 이렇게 모아두거든요. 여러분들도 집 서랍 속 어딘가에 이런 동전들이 잠들어 있지 않으신가요? 그냥 두기에는 아깝고 그렇다고 막상 쓰진 않는 이 동전들, 해외 동전, 한국 동전 가리지 않고 이 동전들이 의미 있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고 합니다. 한번 가보시겠습니까? 그럼 저는 지금 CU에 와 있습니다. 계산대 옆에 유니세프 모금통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? 이 모금함에는 이런 외국 동전이랑 한국 동전도 같이 기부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CU를 통해서 모금된 금액은요, 유니세프를 통해서 전 세계 아이들을 위한 기부금이 된다고 합니다. 잠들어 있는 동전이 깨어나서 전 세계 아이들을 위한 기부금이 된다니까 정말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행의 마지막 작은 기부로 완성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?